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을 부활절이라 합니다. 부활절 여러분 어떠세요? 부활절을 맞이하는 여러분, 여러분 안에는 부활의 신앙과 믿음이 생동감이 있으세요? 아니면 아, 절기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이 드세요? 성경에요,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예수님 무덤가에 제일 먼저 달려간 사람이 있어요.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의 부활의 자리에 제일 먼저 간 여인 막달라 마리아. 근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마리아야 왜 슬피 울며 안타까워하느냐고 했을 때 우리 예수님 그 여인을 이렇게 평강할지어다라고 위로해 주셨는데, 그 예수님 만나고 나서 막 제자들에게 뛰어갔어요. 보세요, 예수님 있잖아요. 정말 부활하셨어요. 예수님, 예수님 정말 살아나셨다고요. 그때 제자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사람들의 반응은, 제자들의 반응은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말 같은 말을 해. 무슨 소리야? 어떻게 죽은 사람이 부활할 수 있겠어? 예수님도 고통 중에 돌아가셨는데 십자가에서 본인이 기적을 베푸신 것도 아니고 그렇게 죽으신 거 우리가 다 봤는데 무슨 소리야? 더군다나 이 얘기를 전해준 사람이 누구라고요? 막달라 마리아. 이 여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과거에 귀신에게 미쳐버린 사람, 쫓김당한 사람, 귀신 들린 사람. 아니, 이 여자가 스펙이 뭐냐면 전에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요. 아휴, 아휴, 예수님 만나서 귀신이 나갔나 했더니 또 귀신 들렸나 봐. 저 또 헛소리하고 있어요. 어떻게 예수가 부활하실 수 있어요? 미친 소리. 귀신 신나리 까매, 신나리? 뭘 까먹어? 자주 그거 까먹는 소리 하고 있다고. 믿겠냐고요. 더군다나 그 당시의 문화는 여자는 증인으로 쓸 수가 없어요. 문화적으로 보면 그 당시가 그랬어요. 그러니 말 같은 소리를 해라. 말 같은 소리.
나 예수님 만났거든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제가 예수님 시신이 없어져서 너무 슬피 울고 있었을 때 우리 예수님 내게 오셨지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 나를 위로해 주셨어요. 그 얘기를 제자들한테 얘기해 주었으나 제자들은 지금 우리들의 반응과 똑같아요. 그래? 정말 그랬으면 좋겠다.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 예수님 정말 제자들이 모인 그곳에 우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 광경을 보았던 제자들은요, 어떻게 할 수 없었어요. 막 그들은 기쁨과 막 대혼란함 속에 막 있었어요. 정말 믿어지기 어려운 사건이었죠. 근데 그분은 정말 부활하셨거든요. 그런데 하필이면 그 자리에 도마라고 하는 제자가 있는데 디두모라 말하기도 하고, 그 제자가 하필 그 자리에 없었어요. 자, 얼마 후에 도마를 만난 제자들이 있잖아, 막달라 마리아가 한 얘기가 농담이 아니야. 진짜였어. 진짜 만났거든. 우리, 우리, 우리 모임 있는 곳에 우리 예수님 오셨었어. 제발 좀 정신들 좀 차리라고. 우리는 지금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이름 때문에 우리는 고난을 당하고 있다고. 도대체 왜들 그래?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날 수 있어? 역사 이래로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어. 봐봐, 무덤들을 화려하게 자랑하잖아. 아마 그런 마음으로 계속 불신했던 도마. 하지만 본 거보다 확실한 게 없잖아요. 아니라니까. 진짜 예수님 부활하셨다니까 왜 그래? 진짜 우리가 봤어. 그 분위기 정도 됐으면 그냥 인정하는 게 좋지 않겠어요? 막달라 마리아 사건은 그렇다고 해요. 하지만 많은 제자들이 보았다고 말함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 됐으면 믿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도마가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직접 보고 내가 한번 만져봐야 되겠어. 그렇지 아니하면 난 믿을 수 없거든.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자화상 아니에요? 나는 교회를 와요. 예수를 믿어요. 아, 예수님 부활하셨다니까 믿겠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와 지금도 나, 나의 부활의 생명력이 되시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은요, 알기는 알았어요. 하지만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보기 전에는 잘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그가 만났거든요. 그래서 그가 이런 말을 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잠시 넘어가 볼게요. 한번 열어보실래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에요.
십오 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 볼게요. 자, 십이 절부터 우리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러면서 십사 절에 바울이 이어서 그리스도께서 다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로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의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바울은 십칠 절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뿐이고 불쌍한 자다. 그래서 불쌍한 자다. 우리가 믿긴 믿는데 왜 이 부활의 확신이 내 안에서 내 삶을 왜 뒤집어 놓지 못할까? 바울은 경험했거든요. 바울은 어 아는 거하고 경험하는 거하고 믿는 거하고 너무 다르다는 걸 알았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바울이 만약에 우리가 부활하지 않은 예수를 복음을 전하는 거, 그리고 믿는다고 하는 거, 그래서 내가 복음을 증거하는 거, 그렇게 믿음으로 사는 게 헛것이고 가장 불쌍한 자이고 여러분, 예수 부활의 사건을 믿지 아니하고 교회 생활하는 거, 만약에 이건 희대의 대사기극일 거예요. 왜 우리가 소망을 갖고 살고요? 천사가 귀한 영혼을 받도록 순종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요. 왜 우리가 소망 가운데 그 낙심 가운데서 찬송할 수 있을까요? 그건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거든요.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아니하신 것 증거하거나 부활하지 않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것은 가장 불쌍한 자고 인생을 망치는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나는 예수의 부활도 믿어, 난 교회 생활도 해, 근데 왜 나에게는 부활의 능력이 왜 없을까? 왜 없을까요? 그것은 십자가의 능력에 관하면 십자가의 믿음의 자세가 바로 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분을 믿는 믿음이 나는 죽고 그 예수님이 사는 건데 내가 안 죽었어요, 아직도. 내가 예수의 십자가 앞에 내가 아직도 안 죽었어요. 그래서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스스로 하는 부분 앞에서 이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즉 예수님이 내 삶의 왕이 아니세요. 예수님의 죽음의 십자가의 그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부활도 확신을 갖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무리 설명을 해도 도마는 도무지 믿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정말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 만나서요, 손가락으로 만져보고 만져보고 주님을 향하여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이후에 제자들이요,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연약했던 제자들이 그 이후부터 절대로 아, 여기가 끝이 아니야, 여기가 끝이 아니야, 여기가 끝이 아니고 여기는 과정일 뿐이야. 믿음으로 살아야지, 믿음으로 살아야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적인 부분들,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이 귀한 이 생명의 예수, 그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더니 악한 영들이 떠나가고 병든 자도 고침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 속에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경험했던 성도들은 그들이 순교하는 것도 주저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삼십, 우리 고린도서 여신 김에 십오 장 여신 김에 삼십오 절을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물었어요. 죽은 사람들이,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요? 어떤 몸이 되는데요? 라고 죽음에 관한 부활, 부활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질문했어요. 그러자 바울이 말을 해요. 어리석은 자야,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자, 부활이라 하는 것은 우리의 육신적인 부분이 일단은 생명이 끝나는 거죠. 삼십칠 절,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씨앗을 뿌리는 것은 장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여러분의 씨앗을 보고 그 열매를, 이건 무슨 씨앗이네? 어우, 상추 씨앗 보셨어요? 얼마나 엷은지요. 뭐 그래? 어, 이게 어떻게 이렇게 푸르는 잎으로 이렇게 나올까요? 저는 그 상추 씨앗을 상추 씨앗이다라고 땅에 심어서 싹이 트이고 이렇게 잎이 나는 것을 경험했으니까 알겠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게 무슨 씨앗인지 모르, 이게 이렇게 상추로 이쁘게 이렇게 피어날까? 채소 씨앗을 정확하게 아는 분들은 농사꾼밖에는 없을 거예요. 여러 모종의 씨앗적인 부분들도 보고 잘 모를걸요? 호박씨가 이렇게 생겼어라고 우리가 흔히 봤으니까 호박을 연상하는 거지, 이 호박씨 하나로 이렇게 큰 호박을 생각하겠어요? 오이씨? 씨앗 보고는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잘 몰라요. 여러분의 모습이나 저의 모습이나 하나님 나라 부활체의 영광에 들어갔을 때 영의 모습이긴 하나 각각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삼십팔 절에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그러시면서 육체를 한번 비교해 볼까? 잘 이해를 못하는, 부활의 영광에 관해서 잘 이해를 못하는 성도들을 향하여서 육체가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그러니까 생명은 다 같은 생명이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예요. 사람의 생명이 있고, 하나는 짐승의 육체예요. 짐승들 있잖아요. 하나는 새, 하늘을 나는 새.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 물고기의 생명. 그런데 여러분, 각각 다르지요? 이건 다스림이에요. 다스림. 다스림의 형체를 구분해서 설명을 해요. 그래서 육체도 다 같은 육체가 아니지 않느냐. 하늘에 형, 속한 영도 마찬가지다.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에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에 영광이 따로 있는데, 좀 더 더 설명하기를 해의 영광이 있고 달의 영광이 있고 큰 별의 영광이 있고 별의 별의 영광이 있지 않더냐. 생명이라고 얘기했을 때는 다스림에 관한 이야기를 했다면, 빛으로 얘기했을 때는 이 빛의 영향력 강도를 얘기하고 있어요. 영광도 해의 영광이 있고 달의 영광이 있고 큰 별의 영광이 있고 별의 별의 영광이 있는 것처럼 사십이 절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우리의 영이 지금은 다 같은 육체를 갖고 있고 다 같은 이렇게 생명력 있는 것 같으나 씨앗을 보고 아, 저 사람이 저 하늘에서 어떤 영광을 받게 될지 부활체의 모습으로, 저 성도는 어떤 하나님의 정말 영광을 받게 될지 우리는 잘 몰라. 우리는 보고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심는다라고 하는 의미를 여러분 잘 보셔야 되는데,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이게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이 별별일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별별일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은 썩지 아니한 것으로 너가 심었어 라고 말씀하시고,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나는 권세도 없고 영향력도 없는 성도이지만 나의 눈물, 교회를 향한 쏟은 그 눈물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영광스러운 것으로, 그리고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우리가 처절하게 드려지는 이 십일조가 많은 양은 아닐지라도 정직하게 드려지는 이 십일조를 통하여서 이 약한 것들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 마음 그 정성을 보신 하나님께서 부활절의 영광이 다르게 할 것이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으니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즉 우리가 어떻게 헌신하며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부활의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부활의 영광이 뭔지를 아는 성도가 지금의 모습 속에서 앞으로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우리 박진희 권사님이 어떤 모습으로, 이선미 권사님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를 잘 모를 듯 하지만 그 씨앗 가지고는, 지금의 모습 가지고는, 그 약한 것 가지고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 갔을 때 영광스러운 부활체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 될까? 그 해의 영광이 될 수도 있고 달의 영광이 될 수도 있고 큰 별의 영광이 될 수도 있고 별의 별의 영광이 될 수도 있고, 생명체의 육체의 다스림이 있고 짐승의 다스림이 있고 새의 다스림이 있고 물고기의 다스림이 있듯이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하늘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부활체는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구세주로 맞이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받게 되는 그 영광스러움이지만, 그러나 이 부활체적인 부분이 더 영광도 있단다.
바울은 바울은 그래서 이 부활의 영광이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우리의 생명이 잠깐 지나가는 것인데 육체의 생명이 있듯이 영의 생명도 있는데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 살면 반드시 살리니, 로마서 팔 장에서 말씀하면서 현재의 고난은 장차 다가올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는 나에게 주신 사명을 향하여 내가 전심전력으로 달려간다라고 말을 했던 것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에게 이런 부활의 확신이 없을까? 그것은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예수 죽으실 때 나 내 죄를 담당하셨다고 하는 확신과 믿음이 부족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지 못하여서 그 예수의 생명력을 내 가슴에 담지 않아서 부활의 생명력까지도 우리가 확신을 갖지 못하는 거 아닐런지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세요. 도마에게 아무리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증거 내가 봤다라고 얘기를 해도 내가 보지 아니하고는 나는 믿을 수 없어. 오늘날 신앙인의, 우리 성도의 신앙의 문제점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감격이 사라진 상태에서 부활의 노래는 의미 없는 의미, 그래서 아는 것으로 만족하고 끝낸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밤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기도가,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는 기도가 여러분의 하나님 나라에 대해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다고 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 고백이 정말 진실하고 믿어지는 고백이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지 않겠어요? 우리는 크고 작고 작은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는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성도는 고난 중에서도 절대로 절망하지 않아요. 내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살아계신 그 주님과 함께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